잘 들리시나요? 자, 復活 LOVE 리뷰가 시작됐습니다. 요런 코러스가 야마시타 타츠로 씨예요.
아, 그 앨범 리뷰를 안 했다가.
그렇죠. 얼굴이 크게 나오니까 팬들은 이게 두 장 다 사시죠.
음.
수록곡이 또 달라요. 야마시타 타츠로 씨의 멜로디죠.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 여기에요, 주씨. One, two, three, four.
<laughs>
어, 여기 멜로디가 미쳐버려요.
아, 귀에 익네요. 들어는 본 것 같아요.
네. 딱 이렇게 스탠딩 마이크로 어, 막 주머니 손 넣고 막 이렇게 해요. 여러분 들리시죠? 어때요, 주씨? 이게 후렴인데
뭐 그냥 뭐.
이렇게 반복.
<laughs> 아, 손, 손, 예.
약간 야마시타 타츠로 씨 작법이 딱 느껴지죠? 반복성이 많고.
음.
I miss you. 딱 그랬어요. I miss you. 네.
<laughs> 되도 안 돼요, 이제.
세련됐죠, 메이스님. 예. 기타도 좋고. 아니, 제가 춤을 추고 싶은데 음악이 잘 들리시나요?
잘 들려.
이 코러스가 다 야마시타 타츠로 씨예요. 또 나오죠? 제가 좋아하는 부분. 이, 삼, 사.
<laughs>
마츠로옹. 그러니까요. 아주 야무진 노래예요. 아, 이 노래 제가 또 너무 좋아해서 저 예전에 저 조이씨 노래방에서 한번 불렀잖아요.
기억 안 나요, 근데.
아, 네.
예.
노래 웨이브가 절로 나오죠, 조이씨.
아니, 혼자, 혼자 좀 그런데, 예, 이게 저랑은 좀, 이게,
여러분들 이거 무대 영상도 꼭 한번 챙겨봐 주세요. 아주 멋있습니다. 네. 아, 크크님이 또 감사합니다.
아,
아, 노래방에는요, 예전에 마이너님이 또 이렇게 트집을 잡으시네. 네. 여기가 이제 브릿지입니다. 아, 승희님 어서오세요. 마츠모토 준 파티죠? 어, 여기 오케스트라도 좋고요. 다행히 방송은 안 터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네.
예, 그러니까요. 아, 알아야 뭐 따라 부르던 뭐더라는데, 예.
엔젤, 엔젤. 요거 발음 좀 기억해 주세요. 제가 에피소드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돼도 안 돼, 진짜.
아주 야무진 노래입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 짝짝은 뭐야?
다 제가 한번 해봤어요, 형이라서. 아, 아주 너무 좋습니다.
아, 이거 안 잘리게 말을 이렇게 싹 많이 해야 돼요.
네네. 아, 잘려요? 아니, 아니. 근데 제가 말을 이렇게 들어가니까, 어, 이거 잘려도 레전드인데요? <laughs> 네.
아마, 이 정도, 예, 예.
여기까지 들을까요? 불안하니까? 이렇게 반복이 되고, 너무 좋죠, 누나, 누나님. 네.
아, 예.
나, 나, 하나. 오카이리가 나와요?